안녕하세요, 행인입니다. 오늘은 멋진 암봉과 암릉 그리고 출렁다리를 가지고 있고 육지에 지리산이 조망된다는 통영 사량도 지리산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산행코스는 내항마을에서 지리산, 달바위, 가마봉, 옥녀봉을 지나 사량대교를 건너와서 고동산을 거쳐 산행을 완료하는 코스로 잡아봤습니다. 통영의 섬이지만은 삼천포에서 출발하여 사량도까지 진행을 합니다. 사십 분 정도 소요가 되고요. 여기서 우측 방향으로 돈지 방향으로 진행을 하면 차도를 따라서 가다가 이제 왼쪽으로 산길을 잡고 본격적으로 올라가면 서서히 주변으로 조망이 드러나고 또 밑으로는 올라온 내항마을과 우측으로는 진행할 지리산 능선이 조망이 됩니다. 이제 능선에서 왼쪽으로 진행을 합니다. 가는 길은 흙길하고 암릉이 번갈아 나오고 멋진 조망은 계속 이어지는 그런 모습입니다. 앞쪽으로 지리산이 조망이 되고요. 날카로운 암릉, 암벽지대를 지나서 이제 지리산에 이르게 됩니다. 지리산에서 보면 우측으로 능가도와 뒤에 수우도가 조망이 되고 또 북쪽으로는 지리산 방향인데 지리산은 조망이 안 되는군요. 그리고 진행할 방향에 달바위봉이 조망이 되고요. 멀리는 이제 아랫섬에 있는 칠현산이 조망이 되고 암봉에서는 어떤 모습도 그림이 되는 그런 모습입니다. 이제 달바위봉으로 향해 진행을 합니다. 가는 길에 넓어 보이는 칠현산이 조망이 되고요. 또 지나온 지리산 능선도 돌아보면서 달바위봉 근처에 있는 계단을 올라 이제 달바위봉으로 들어가는데, 여기에는 우회길이 있지만은 저는 암릉길을 잡고 이제 좀 스릴 있게 달바위로 들어가 봅니다. 암봉이라서 주변 조망은 뭐 여전히 훌륭하고요. 또 그 암릉이나 암봉에 서면 이런 멋진 모습, 인생샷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달바위를 내려와서 다시 돌아본 모습이고요. 이제는 옥녀봉 방향으로 진행을 하는데 이 길도 예전보다는 상당히 안전장치가 잘 되어 있기 때문에 크게 어려움 없이 또 위험 없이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계속 달바위를 뒤돌아보게 하고 있고 또 계단을 내려가서 이제 가마봉을 지나갑니다. 가마봉을 내려설 때는 또 이 지리산의 명소인 수직으로 된 철계단이 있습니다. 물론 우측에는 우회길이 있지만은 이 철계단을 잡고 내려가는 그런 스릴도 추억에 남을 그런 지리산행이 될 것 같습니다.
가마봉을 내려오면 이제 연지봉으로 오르는데 그 연지봉에는 또 하나의 명소인 출렁다리가 놓여져 있습니다. 그 출렁다리를 기분 좋게 지나가면서 또 출렁다리에서 보는 가마봉하고 달바위가 보이고 또 그 밑에 있는 두 번째 출렁다리도 진행을 하게 됩니다. 지리산의 명소인 출렁다리, 그 앞에는 이제 옥녀봉이 우뚝하게 솟아있고요. 지나온 둥근 암봉을 지나서 옥녀봉으로 가게 되는데 옥녀봉에는 슬픈 전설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옥녀봉에서 본 사량대교와 칠현산을 조망하고 이제 암봉의 우측 부분으로 우회해서 내려서게 됩니다. 긴 계단으로 이어져 있기 때문에 쉽게 내려올 수 있고요. 이제 차도를 따라서 사량대교로 진행을 해서 사량대교를 건너가 봅니다. 건너가는 길에 내려온 옥녀봉과 고동산이 조망이 되고요. 또 건너편에는 이렇게 칠현산 공원이 있고 칠현산 들머리를 확인하고 시간상 칠현산은 다음으로 미루고 다시 사량대교를 건너와 고동산 방향으로 진행을 합니다. 고동산으로 오름길인데 조금 가파른 오름길이 이어지고 또 고동산에 서면 정상 부근에는 이렇게 멋진 바다가 보이는 데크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보는 달바위하고 옥녀봉 능선도 멋있게 다가오고 있고 또 칠현산 자락의 아랫섬도 잘 조망이 됩니다. 고동산을 내려서면 이제 차도에 서게 되는데 그 차도에서 우측으로 대항마을 쪽으로 해안길 따라서 진행을 합니다. 오는 길에 왼쪽에 있는 지리산을 가끔씩 보면서 다시 대항으로 와서 산행을 마무리를 합니다.